5, 60년 전입니다만 저희는 너무 전쟁 후로 못 살고 못 먹고 못 입고 참 어려웠습니다. 저 자신을 돌이켜보더라도 떨어진 옷 입고 또 때국물이 흘러내리고 또 코가 막 흘러내리고 그걸 얼마나 문질러 댔던지 옷소매는 반들반들하고 왜 저만 그런 것처럼 쳐다보고 계세요? 다 우리 그렇게 살았어요. 꽁보리밥에 된장국에 너무너무 굶주리고 어렵게 살고 있을 때 140여 년 전에 이 땅에 언더우드 선교사님 네 분이 오셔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 주셨습니다. 서울을 중심으로 평양에 이르기까지 이 땅에 복음이 널리 전파되고 또 남쪽으로는 유진벨 선교사님을 보내주셔서 남쪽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복음이 임함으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이렇게 뜨겁게 부흥하고 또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경제 대국으로 부흥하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번 에큐메니칼의 예배의 의미는 가장 먼저 우리가 그 어려울 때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미국, 영국, 캐나다, 호주, 프랑스, 독일 등 서구 앞서간 선진 복음의 나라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요. 또 우리와 함께 어울려서 이웃 형제 교회로 살아가는 인도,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, 대만, 필리핀, 일본에 이르기까지 우리 형제 교회들과의 깊은 사랑의 교제를 더욱더 돈독히 하고요. 더 나아가서 아직도 복음이 전해지지 않고 있는 미전도 종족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말세 마지막 때 다시 한번 믿음으로 결단하는 이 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. 특별히 오늘 밤이 뜻깊은 것은 최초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4대 손인 피터 언더우드 소장님 이곳에 참석하셨고요. 또 남쪽에서 복음을 전해주신 유진벨 선교사님의 4대 손인 인요한 박사님이 이곳에 오셔서 함께 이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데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. 오늘 이 밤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또 이 영광스러운 은혜의 예배를 준비해 주신 명성교회 김삼환 원로 목사님, 김하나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장로님들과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모든 영광 하나님 아버지께 돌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